지금부터 우리 요리사들의 인터뷰를 하겠습니다. 일단 조 부장, 조 부 뭐지? 부주방장.
예.
요리를 할 때 가장 보람을 느낄 때가 언젠가요?
마늘이 제 손에 착착 달라붙을 때? 이렇게 말이죠.
요리 경력이 얼마나 되나요?
웬만큼 얇게 안 썬다면은 손바닥에 마늘이 붙지 않는 거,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.
예.
저는 얇게 썰었기 때문에 <laughs> 가능한 거죠.
그쵸.
예. 뭐 더
한번 마늘 써놓은 솜씨 한번 보여주세요.
마늘이 없어요. 지금 다 썰었거든요.
아, 안타깝네요.
예.
깻잎 어디 갔어, 깻잎?
깻잎?
일단 우리의 메인 주방장.
아, 약간
안녕하세요.
요리를 할 때 가장 보람 느낄 때가 언젠가요?
아, 사람들이 맛있게 먹어줄 때 그때 가장 보람을 느껴요.
네.
아직 안 먹었잖아, 우리.
어,
뒤질래?
일단 우리의 요리. 아직은 좀, 아, 예, 알겠습니다.
아, 이건 찍지 마세요, 아직.
나 마늘 나왔어, 마늘 나왔어.
이따가 볼게요. 마늘 써는 솜씨 나왔습니까?
예, 마늘만 클로즈업 해주시고요.
예.
예, 씁니다.
깻잎 다 나온다.
우와, 정말 빠르네요. 정말 모든 마늘 크기가 다 똑같아요.
예. 거의 초속,
그쵸? 이런 건,
30m per sec의 속도죠, 거의.
예.
예, 누구한테 배웠어요, 이런 건?
저희 박춘자님이라고,
아, 그분이 아들이 혹시 박준규?
예, 저희 엄마고요. 예, 아들은 엄마 성을 따르게 되는 건 아니죠.
예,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예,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빠 성을 따르게 되는 거예요.
멍청한 새끼.
아,
멍청한 새끼.
그럼 오늘 요리와 생활 여기서 인터뷰 듣겠습니다. Good night.